9월 9일 목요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시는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의 힘이 되시며 능력이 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환난 날에 우리의 피할 바위가 되어주시며 산성이 되어주시는 우리를 향하여 가장 아름답고 귀한 계획들을 가지고 계시며 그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주님의 은혜 안에만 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로 하여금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시는 주님의 사건 속에 눈을 열어 보게 하시며 귀를 열어 듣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 앞에만 무릎 꿇는 믿음의 삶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신 이 하루 우리 삶의 주인이시며 왕이심을 높여 찬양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379장 찬송으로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빛 되신 주 저 본향 집을 향해 가는 길 비추소서. 내 가는 길 다 알지 못하나 한 걸음씩 늘 인도하소서. 이전에 방탕하게 지낼 때에 교만하여 맘대로 고집하던 이 죄인 사소서. 내 지은 죄 다 기억 마시고 주 뜻대로 늘 주장하소서. 이전에 나를 인도하신 주 장래에 내 앞에 험산 줄령 만날 때에 도우소서. 밤 지나고 저 밝은 아침에 기쁨으로 내 주를 만나리. 아멘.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17절 말씀부터 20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아멘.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라. 그렇게 말씀하신 주님께서 구체적인 그러한 우리의 삶의 방식들을 말씀을 해 주십니다. 오늘 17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죠. 사람들을 삼가라. 그렇습니다. 복음을 전해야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사람을 삼가라 하시는 말씀이 무슨 의미인가 잘 이해하셔야지만 합니다. 여기에서 삼가야 될 사람들, 그들은 다른 사람이 아닌 복음을 거절하는 사람들, 또 복음 전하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불편한 사람들, 그래서 복음 전하는 자들을 핍박하며 복음 전하는 자들을 업신여기며 비난하는 사람들, 그들을 말하는 거죠. 공동번역을 보면 더 분명하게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공동번역은 이 17절의 말씀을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너희를 법정에 넘겨주고 회당에서 매질할 사람들이 있을 터인데 그들을 조심하여라. 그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렇게 우리를 핍박할 사람들이 항상 있기 마련이고 믿음의 길을 온전히 걸어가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이런저런 모함들을 하며 거짓말들로 그들의 길을 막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기 마련인데, 그럴 때에 그들을 조심해라, 경계해라, 그러한 말씀이죠.
사람들을 삼가라, 그래서 그 핍박하는 자들을 조심하라고 이야기를 하신다고 해서 너희가 할 말을 하지 말라, 그러한 말씀 아니고요. 그리고 너희 말을 좀 조심스럽게 해서 그들과 척지지 마라, 그러한 의미의 말씀은 아닙니다. 오히려 주님께서는 담대하게 복음의 증인들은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시죠. 공회에 넘겨지게 되고 회당에서 매질을 당하게 되고 임금들과 왕들 앞에 끌려가게 될 텐데, 그럴 때에도 너희의 주장하는 바를 흐트러뜨리지는 말라. 그렇기 때문에 끌려가고 매맞게 되어지는 거죠. 그럴 때 삼가라고 말씀하시는 이 말씀의 의미는, 원어적인 의미는 무엇으로부터 너희를 분리해서 너희의 마음을 지켜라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 악한 사람들, 핍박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서 우리 마음을 굳게 지켜라. 우리가 외쳐야 할 말씀들을 그들 때문에 영향받지 말라는 이야기인 거죠. 주눅들지 말라는 그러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조심하고 경계해서 진리의 말씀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오염되거나 변질되지 않도록 우리 자신들을 지켜나가야 하는 것 그렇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들, 일꾼들이 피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이 핍박이라는 거죠. 비난이라는 겁니다. 거짓, 모욕, 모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갈 길을 더디게 만드는 거죠. 느헤미야서의 말씀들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만 온갖 거짓말하며 위협하는 사람들, 그리고 거짓 술수 부리는 사람들, 그들에게 놀아나는 사람들로 말미암아 성벽을 재건하는 일을 막아보려고 애쓰는 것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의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기에 핍박은 피할 수 없는 것 그렇습니다. 공회에 넘겨진다라는 것은 재판자리에 앉게 된다라는 이야기죠. 잘못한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 앞에서 판결을 받아야 하는 자리, 불편한 자리에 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해롭게 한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회당에서 매질을 당하게 될 거라는 거죠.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서 변명해야 할 시간이 있게 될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이 전도자들이 피할 수 없는 운명이라는 겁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 분들 들을 때에 좀 안타깝고 답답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른다라는 것이 결국은 우리에게 십자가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주님 앞에 내 모든 것 아낌없이 드립니다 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삶인 거죠.
근데 어떤 이들의 이야기들을 들으면 왜 힘든 길을 가려고 하느냐? 거기 가면 많이 헌신해야 되는데, 많이 손해봐야 되는데, 많은 것을 내어놓아야 되는데 왜 그 불편한 길을 가려고 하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가진 것을 내어놓는 것이 아깝다고 생각되어진다면 그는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아낌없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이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은혜가 무엇인가를 하나도 모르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가 놀랍고 고마우면 내 가진 것 아낌없이 드릴 수 있습니다. 그게 신앙의 고백 아니겠습니까? 내 것 손해보는 것, 그것이 무엇 아깝겠습니까? 그게 신앙의 자세 아니겠습니까? 내 생명을 구원해 주셨는데요. 복음의 증인되어지고 일꾼 되어진 사람들이 기꺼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은 바로 그 확신 때문에 그런 거죠. 그 십자가의 은혜 때문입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음을 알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렇게 지금도 전 세계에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핍박과 고난의 자리들을 기꺼이 걷고 있는 겁니다. 그들이 미련하고 어리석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그의 받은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런 거죠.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능히 감당하게 하시는 분, 우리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거죠. 다윗의 고백처럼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지키시는 하나님, 그렇습니다. 욥의 고백처럼 침 삼킬 동안이라도 나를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아니하시는 분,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심을 믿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모든 어려움과 환난으로부터 지켜주시는 분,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어떤 때는 당신의 자녀들이 공회에 잡히게 되고 회당에서 매질을 당하게 되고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게 되어지는데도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처럼 보여질 때가 있다라는 거죠. 침묵하시는 것 같을 때입니다. 감옥에서 고통당하고 있는데도 외면하고 계시는 것처럼 보여질 때가 있다라는 거죠. 능력이 없으셔서 그러신 겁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능히 우리를 구원하여 주실 수 있지만 고난의 자리에 내버려 두게 되어진다면 그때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기 위하여 그렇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푸시는 것이 더 우리를 대적하는 사람들에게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는 것 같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만 주님의 방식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고난당하며 매질당하며 어려움을 당하는 바로 그 자리에 그들을 향하여 할 말들을 넣어주셔서 그들 앞에 외치게 만드심으로써 그들을 변화시키시기를 원하며 듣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하신 일들을 들려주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죠. 그 일을 위하여 때로 우리는 그런 방법으로 사용하기도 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고난의 시간 가운데 우리를 더 잘 알고 계시면서 우리가 어느까지가 한계인지를 이미 알고 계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합당하게 고난도 허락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감당하지 못하는 고난의 자리로 나를 끌고 가시지는 않으실 거라는 거죠. 나를 힘겨운 자리로 데리고 가신다면 주님께서는 나에게 그럴 만한 믿음을 주시고 감당해낼 수 있는 용기를 주시면서 그 길을 데리고 가시는 겁니다. 그리하여 우리에게도 하나님께도 모두에게 유익이 되며 영광이 되게 만드시는 거죠. 때로 순교의 자리까지 이르를 때에 순교하기 싫은 사람을 순교의 자리로 끌고 가시는 것이 아니라 순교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며 그 자리로 데리고 가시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에 핍박의 자리에 서게 되었다면 그 자리에 함께 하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바라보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감당하지 못할 시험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그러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또한 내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북미에 살고 있는 우리들은 지금 상상하지 못하지만 전 세계에서 가장 핍박받고 있는 종교가 바로 기독교입니다. 우리가 가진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핍박을 받고 있다라는 거죠. 기독교 박해 국가가 원래 통계로 73개국이나 됩니다. 기독교를 멸시하는 나라가 151개국입니다. 박해를 경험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지금 현재 8억 명가량이나 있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감당하기 힘들 만큼의 수준 높은 박해를 경험하고 있는 사람들이 2억 4,500만 명이나 된다는 그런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원래 들어서 벌써 순교당한 이들이 4,761명이라는 그런 통계치가 나와 있습니다. 교회가 방화되고 또 공격을 받게 된 것이 4,488회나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알지 못하는 사이에 이렇게 많은 이들이 핍박 가운데서 신앙생활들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들의 신앙을 온전케 하며 그들의 외침을 통하여서 핍박하는 자들의 귀에 복음을 들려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북미에 살고 있는 우리들은 물리적인 핍박을 받지는 않고 있죠. 그렇지만 우리가 당하는 것은 굉장히 교묘한 방식의 핍박들임을 잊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세속 정부가 반성경적이며 반신앙적인 정책들을 잇따라 내어놓고 있죠. 그들이 하고 있는 일들을 분별하지 못한다면 그 어리석음에 함께 갈 수밖에 없는 자들이죠. 세상 정부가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총리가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옳은 것이다. 그렇지 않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미련하며 어리석은 일인지 모릅니다. 그들이 하고 있는 일들이 얼마나 반성경적이며 반신앙적인 것인지를 분별할 수 있으셔야지만 합니다. 오늘 우리 신앙들을 미혹하는 것이 바로 그렇죠. 합리적이라는 명분을 가지고서 우리의 신앙을 변질시키며 왜곡시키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에 자꾸 물을 타게 만드는 거죠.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것 만들어 버리려고 하는 세상의 유혹 앞에서 우리는 단호한 자세를 가지지 아니하면, 핍박을 각오하지 않는다면, 그리스도를 향한 우리의 사랑을 증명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맛 잃어버린 소금이 되고 말 것입니다. 아무짝에도 빛을 내지 못하고 있는 그러한 등불이 되고 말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라는 것은 세상을 거스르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바로 분별하는 거죠. 지금 이 세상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로 그곳인지, 그러나 세상은 그랬던 적은 없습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불편하게 여기는 곳, 그곳이 세상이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진리의 말씀 앞에 서며 핍박을 두려워하지 않아야지만 합니다. 그리고 그때에 우리들에게 피할 길을 내주시며 할 말들을 입에 넣어주시는 주님의 역사하심을, 신실하심을 매일매일 경험해 나가는 것이 오늘을 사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미건조한, 아무런 냄새도 없고 색깔도 없는 무늬만 그리스도인, 그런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이 아닌, 오늘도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에 합당하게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이러한 기도의 제목으로 그렇게 넉넉히 살게 해주십시오. 핍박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며 함께 하시는 주님을 늘 경험하며 살게 해주십시오. 기도하시는 우리의 기도 제목 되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드립니다.
공회에 넘겨지며 회당에서 매질을 당하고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서게 되어질 때에 아버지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오며 우리 자신들을 삼가며 우리가 오염되어질까 변질되어질까 우리 자신들의 믿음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고 할 말들을 입술에 넣어주시며 우리를 위하여 모든 일들을 준비하시며 인도해 가시는 주님의 신실하심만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온전한 믿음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며 주의 영광만을 드러내는 믿음의 삶 살아가는 주의 성도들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고 그들을 통하여 주님 우리 신앙 공동체는 더욱더욱 견고하게 세워져가는 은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다음 세대들을 주님의 손에 맡겨드립니다. 개학하며 더 새로운 학기들을 시작하여 사람들을 만나며 세상 가운데서 학업들을 감당할 때에 무엇보다도 진리의 말씀으로만 무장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세워져가는 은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주인이심을 찬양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안에 복음의 증인으로만 살아가시는 귀한 날 되시기를 원합니다.